안녕하세요. 2016년 9월 4일 토요일, 새 직업 새 일자리로 다 함께 잘 사는 새 세상, 새 대전을 창조하는 방송, 오늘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가을의 첫 시작 일요일입니다. 주일이죠. 오늘 가을을 시작하는 마당에 우리 새세상 창조 동료 동지 여러분께 즐거운 소식으로 희망과 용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지난 4년의 과정을 총복습, 또 그동안 뿌린 씨앗의 수확을 알리는 강의 내용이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다 함께 잘 사는 을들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이 융합, 공유, 상생을 실천할 때가 되었습니다. 융합, 공유, 상생 실천할 생각도 없고 관심도 없는 분들 어쩔 수 없습니다. 구태구습 낡은 패러다임에 갇혀 계신 분들 일단 보류하고 융합, 공유, 상생 실천을 원하는 분들부터 빨리 깨이셔서 새로운 행운, 대운, 만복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 3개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가장 진화된 시스템 이리따오의 구인 구직 앱 애플리케이션, 현재 나와 있는 시스템 중에 가장 진화된 겁니다. 구인 구직이 필요한 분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배가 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3개월 만에 단점이 나타나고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지금 제가 고안한 787 시스템을 반드시 융합해야만 이리따오도 살고 저도 살고 또 우리 회원님들도 살고 또 대전의 자영업 중서민들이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해법이 마련됐으니까 이제 기회가 된 것이죠.
이 표를 한번 봐주세요. 제가 고안한 787 시스템입니다. 자, 이리따오를 예를 들게요. 맨 위에 1번 사업자가 혼자 100명을 추천했다고 합시다. 그리고 2번, 3번 사업자가 각각 50명씩 추천을 했다고 합시다. 그리고 4번, 5번, 6번, 7번은 한 분도 못 하신 분도 계시고, 딱 한 분 하신 분도 계시고, 또 두 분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세 분 하신 분도 계신다고 합시다. 전부 개인의 능력이 다르니까요. 자, 이렇게 돼서 1000명까지 내려갔는데 3개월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 제일 먼저 시작한, 한번 우리 초심을 생각해 보자고요. 기업과 1번, 2번, 3번 사업자들 다 이 좋은 시스템에서 다 함께 살아보자고 뭉치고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인맥 다 집어넣었잖아요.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기업은 1번 탓하고, 1번은 2번, 3번 탓하고, 2번, 3번은 그 밑에 사람들 탓하고, 이런 결과가 왜 벌어졌습니까? 7명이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다 같이 모였지만 다 따로따로 갈라졌기 때문입니다. 작게는 7명이고 많게는 지금 1000명, 1000명이 전부가 다 갈라졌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로라면 더 이상 안 가는 게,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것이 다행이죠. 피해가 별로 없고 끝나는 거죠. 이게 10,000명, 10만 명이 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떤 파장이 일어나겠는지. 그래서 지금까지 잘못된 기업들, 또 잘못된 좀 무지한 분들에 의해서 뭐 수십조의 피해를 끼친 사람도 생겼고, 뭐 작게는 몇억, 몇십억은 뭐 비일비재했고요. 그나마 외국계 기업 또 국내 기업들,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회사들 돈을 벌었다고 하죠. 현재까지는 자본이 있었고, 또 상품이 뒷받침되고, 또 그나마 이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특수판매공제조합, 또 직접판매공제조합, 피해가 생겼을 때 소비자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만들어진 기구지만 결국에 그 조합에 내야 되는 그 비용이 없으면 작은 기업들은 여기에 들어가지 못해서 불법이 만들어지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소비자를 위하고 국민을 위하고 시민을 위한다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갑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갑들이 을들을 위해서 만들었겠습니까? 대한민국 모든 현재의 구조, 수직구조의 구조는 지식인, 기업인, 정치인, 갑들을 위한 시스템이고 기업이고 정당이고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학이 발달하면서 더 이상은 을들에 희생되지 않아도 되는 지금 세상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갑과 을의 중간 도매상을 25년 하면서 평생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고 실천했고, 이제 마지막에 네트워크의 사업을 정확히 분석하고 만들어진 시스템이 이 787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각 기업의 고유의 바이너리는 존중하되 을들이 변화해야 된다. 우리 을들이 소규모 공동체, 7명이 다 함께 능력이 되든 안 되든 하나의 팀으로 인맥을 구축하는 인적 인프라 구축을 해서 787 시스템을 완성을 하면 이 외에도 또 다른 사업에서 각각 개개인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787 시스템은 우리 선시민들이, 플랫포머들이 하나가 되는, 하나의 팀이 되는 기본 시발점이 되는 것이고, 여기에 이 공동체가 구축이 되면서 다른 사업, 또 내가 하고 있는 사업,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자영업, 또 내가 하고 싶은 사업과 융합을 하면 개개인의 능력은 또 별도로 다 발휘해서 큰 부자가 되는 사람도 있고 중간 부자가 되는 사람도 있고, 제가 말씀드리는 목적은 스웨덴이나 이런 나라들처럼 최소 기본소득, 그러니까 욕심이 없어서 나는 200만원 300만원만 가져도 충분히 나는 행복하게 살 수 있다 하는 분들은 기본 인적 인프라 구축 사업만 동참하시면 되는 것이고, 하고 싶은 일이 많고 또 해야 될 일이 많은 분들은 더 많이 벌어서 많은 부를 가지고 더 많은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은 이제 제가 소개한 웅진 릴리에드, 또 애터미, 임원진, 또 일반 사업자들, 이런 리더분들이 들으시고 변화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갑과 을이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쉽게 만들어집니다.
주차 모드로 녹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는 을입니다. 그래서 평생 저와 같은 아픔이 있는 사람, 아픔이 있는 시민들과 하나의 팀을 만드는 일에 평생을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연법칙도 또 과학도 신들도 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빨리 우리 이리따오 박영우 대표님, 또 이사님, 또 웅진 릴리에트의 스폰서 리더님들, 그리고 애터미의 또 우리 센터장님들 빨리 변화하셔서 저와 함께 새로운 융합을 이루고 다 함께 공유, 상생 실천하는 새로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스템은 융합, 공유, 상생, 다시 말해서 부처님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를 실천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해가 조금 되신 분은 아주 기쁨이 넘치실 것이고요. 아직 무슨 말인지 좀 어려운 분들은 상부상조 하는 일, 실천을 경험을 해보지 못하신 분들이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은 지난 4년 동안 제가 겪었던 네트워크 기업들과 또 거기에 관계된 사업자들 분들과 다 함께 해봐도 왜 이렇게 안 되는가, 그래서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다 함께 진짜 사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매일같이 끊임없이 연구하고 해서 만들어진 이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 잘 아시죠? Next Economy. 작년 책입니다. 다단계 사상 최대 매출. 이 내용을 보면은요, 경제학 공부 좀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철저하게 네트워크 기업을 위한 책자입니다.
여기 광고도 전부 다 네트워크 기업들이 하고 있고요. 을들을 위해서 중간 이 출판사가 을들을 위해서 갑과 을을 상생하는 생각을 조금만 했더라면 저 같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하고 광고비로 먹고 사는 이 출판사 철저하게 갑들을 위한 전체 컨텐츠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현실을 어떻게 을들이 뛰어넘겠습니까? 이걸 보고 여기에 세뇌되어서 평생 기업의 노예로 지금까지 살아오고 계신 겁니다. 이제부터라도 오늘부터 주님과 부처님의 은혜로 오늘의 이런 동영상을 함께 시청하고 공유할 수 있는 행복을, 행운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면서 다 함께 내일을, 오늘과 내일을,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